삼백육십일 번 문제입니다.
몇 시에 일어납니까?
여섯 시에 일어납니다.
다시 들으십시오.
몇 시에 일어납니까?
여섯 시에 일어납니다. 삼백육십이 번 문제입니다. 지금은 열두 시 이십 분입니다.
다시 들으십시오.
지금은 열두 시 이십 분입니다. 삼백육십삼 번 문제입니다. 여덟 시입니다.
다시 들으십시오.
여덟 시입니다. 삼백육십사 번 문제입니다. 지금은 다섯 시 십 분입니다.
다시 들으십시오.
지금은 다섯 시 십 분입니다. 삼백육십오 번 문제입니다.
점심을 몇 시에 먹어요?
한 시에 먹어요.
다시 들으십시오.
점심을 몇 시에 먹어요?
한 시에 먹어요. 삼백육십육 번 문제입니다.
몇 시에 친구를 만나요?
세 시에 만나요.
다시 들으십시오.
몇 시에 친구를 만나요?
세 시에 만나요. 삼백육십칠 번 문제입니다.
지금 몇 시예요?
열한 시 사십 분이에요.
다시 들으십시오.
지금 몇 시예요?
열한 시 사십 분이에요. 삼백육십팔 번 문제입니다. 날마다 일곱 시에 일어납니다.
다시 들으십시오.
날마다 일곱 시에 일어납니다.
삼백육십구 번 문제입니다. 내일 열 시에 친구를 만나려고 합니다.
다시 들으십시오.
내일 열 시에 친구를 만나려고 합니다. 삼백칠십 번 문제입니다.
지금 몇 시예요?
세 시 삼십 분이에요.
다시 들으십시오.
지금 몇 시예요?
세 시 삼십 분이에요. 삼백칠십일 번 문제입니다. 아홉 시입니다.
다시 들으십시오.
아홉 시입니다. 삼백칠십이 번 문제입니다. 몇 시에 친구를 만나기로 했어요?
여섯 시 삼십 분에 만나기로 했습니다.
다시 들으십시오.
몇 시에 친구를 만나기로 했어요?
여섯 시 삼십 분에 만나기로 했습니다.
삼백칠십삼 번 문제입니다. 영화가 몇 시에 시작해요?
네 시 십 분에 시작합니다.
다시 들으십시오.
영화가 몇 시에 시작해요?
네 시 십 분에 시작합니다.
삼백칠십사 번 문제입니다. 지금은 다섯 시입니다.
다시 들으십시오.
지금은 다섯 시입니다. 삼백칠십오 번 문제입니다. 지금은 열두 시 삼십 분입니다.
다시 들으십시오.
지금은 열두 시 삼십 분입니다. 삼백칠십육 번 문제입니다. 지금은 두 시입니다.
다시 들으십시오.
지금은 두 시입니다.
삼백칠십칠 번 문제입니다. 열한 시입니다.
다시 들으십시오.
열한 시입니다. 삼백칠십팔 번 문제입니다. 두 시 삼십 분입니다.
다시 들으십시오.
두 시 삼십 분입니다. 삼백칠십구 번 문제입니다. 두 시 사십 분입니다.
다시 들으십시오.
두 시 사십 분입니다. 삼백팔십 번 문제입니다. 네 시 이십 분입니다.
다시 들으십시오.
네 시 이십 분입니다.